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력입니다. 자, 오늘의 신제품의 리뷰를 해볼 건데요. 바로 HG 건담 G-셀프 (어썰트 팩 준비했습니다. 발매는 2015년 4월 18일에 했고요. 네, 가격은 엔가로는 3,800엔, 국내에서는 약 38,000원에서 한 45,000원 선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건담 G의 레콘기스타에 등장해서 주인공 기체로 활약한 그런 녀석이기도 하죠. 이 Assault Pack의 경우는 소체인 G셀프의 강화 백팩을 장착한 형태로 장거리 저격 및 포격에 특화되어 있는 백팩입니다. 백팩에 따라서 외장 컬러가 변하는 G셀프의 설정 덕분에 소체도 붉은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나름 매력적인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저는 9점 주겠습니다. 예, 무장의 부실함에서 감점을 했고요. 뭐 나머지 그 외 사출색이나 뭐 기믹, 디테일 부분에서는 뭐 전혀 불만족스러웠던 점은 없고, 예, 불편했던 점도 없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외형부터 볼 텐데요. 먼저 G셀프를 보고서 특징 기믹 대 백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빠르게 G셀프 먼저 볼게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백팩을 바꾸면 외장 컬러가 변경된다는 설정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요 파란색이었던 부분이 붉은색으로 변경되었죠. 거기에 다리에는 추가 파츠를 달아서 좀 더 길어지고 좀 더 뭐랄까 날씬해졌다? 아니, 날씬해진 느낌은 아닌데 오히려 훨씬 좀 기럭지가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특히 원래는 이제 파스텔 톤의 그런 하얀색이라고 했어야 되는데 완전 그냥 순백색으로 이번에 외장 컬러가 바뀌었거든요. 요 다리나 아니면은 다리나 팔 같은 데가 원래는 약간 하늘색 비슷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 하얀색으로 아예 새하얀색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추가 파츠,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기존의 다리가 들어가 있어요. 예, 뒤에 좀 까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기존의 다리가 안쪽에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발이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금 보셨듯이 외장을 새로 씌워서 간단하게나마 이렇게 씌워서 다리를 좀 더 연장하는, 좀 더 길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안 들어가죠 왜?
예, 들어갔다. 예, 이런 식으로 내부에는 이 안쪽에는 요 하얀색 파츠로 분할을 해줬고요. 무릎 같은 경우도 뭐 분할이 되어 있고 상당히 간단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리 어렵지 않게 조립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새파란색은 아니고요. 약간 밝은 파란색 같았는데 약간 파스텔 톤의 푸른색이었죠. 그것도 이 외장도 다 붉은색으로 다 새빨간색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요 허리 같은 경우는 컬러가 그대로라서 뭐 그냥 넘어가겠지만 이 위에 부분이 많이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에 더 강렬해 보이지 않나. 예, 전반적으로 뭔가 세련돼서 이 소체만 둬도, 얘 단독으로만 둬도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굉장히 컬러가 잘 바뀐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이쪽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느낌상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만들고 나면은 굉장히 많은 파츠들이 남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꽤 많은 파츠가 남아요. 여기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딱 보면 느낌이 오시겠지만 기존의 G셀프에서 남는 파츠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기존의 G셀프의 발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다리 남는 부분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건 무릎이나 뭐 이런 데다가 끼워서. 그래서 붉은색 컬러의 하얀 색깔 바디를 가진 G셀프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조립을 다 하시고 버리지 마시고요. 한번 모았다가 폴리캡이 부족할 뿐이거든요. 폴리캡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G셀프의 무장으로는 이제 토아상가에서 만든 빔 라이플이 있고요. 토아상가제 빔 라이플이 있고, 그리고 빔 사벨이 있습니다. 자, 하나씩 보면은 토아상가제 빔 라이플 같은 경우는 기존의 그 G셀프에도 들어가 있던 녀석이랑 동일한 규격이라서 딱히 볼 게 없습니다. 예, 원래 설정상 굉장히 화려해요. 막 노란색 띠도 둘러져 있고 하얀 색깔 뭐 이렇게 막 이리저리 색깔이 화려한데, 예, HG의 특성상 예, 몰드는 괜찮은데, 예, 색분할은 그렇게 좋지 않네요. 예, 라이플 전용 손을 이용해서 손에 쥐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빔 사벨. 빔 사벨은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예, 척 봐도 예, 보이시겠지만 빔 파츠가 없습니다. 예, 넣어줄 거면 좀 다 넣어주지. 예, 자루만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빔 파츠 없이. <laughs> 좀, 네, 안타깝네요. 예, 간단하게, 무장도 되게 간단하게 봤고요. 예, 다음으로 가동률 바로 보겠습니다. 자, 가동률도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뭐 어깨 이렇게 폴리캡이 뽑혀 나오면서 안쪽에서 폴리캡이 뽑혀 나오면서 예, 크게 가동하는 예, 볼관절로 된 어깨. 그리고 이중관절을 가지고 있지만 90도 조금 넘어가면은 더 이상 굽혀지지 않는 좀 예, 외장의 예, 구조 덕분에, 외장의 구조 때문에 예, 크게 굽혀지지 않는 팔꿈치. 그리고 마찬가지 요런 외장의 구조물들이 많아서요. 예, 허리도 그렇게 크게 돌아간다는 느낌은 많이 받을 느낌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고관절, 옆으로 벌어지는 거는 꽤 벌어지는데요. 예, 옆으로 벌어지는 건 꽤 많이 벌어지지만 올라가는 것도 마찬가지. 상당히 올라가지만 이 허벅지, 예, 분명히 관절은 제가 만들 때 봤던 관절은 상당히 잘 움직일 수 있는 구조인데 외장을 씌우면서 완전히 잘 움직일 수 있는 구조를 없애버렸습니다. 여기 보면은 허벅지가 돌아갈 수 있는 관절이 있어요. 근데 외장을 씌우면서 그거를 없애버렸죠. 이렇게. <laughs> 네, 마찬가지. 예, 뭐 동일합니다. 허벅지는 수정된 게 없더라고요. 예, 무릎 같은 경우는 이중관절을 이용을 해서 예, 90도 이상으로 크게 굽혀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예. 처음에는 네, 뭐 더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라는 느낌 들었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예, 구조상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네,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발목을 이제 추가 파츠가 생기면서 오히려 좀 가동률은 저하된 것 같아요. 오히려 바깥쪽이나 뭐 이런 쪽으로 움직이는 게 그렇게 많아지진 않았습니다. 뭐 애초에 뭐 발목 가동률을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녀석 제품이기 때문에 뭐 예, 큰 예, 뭐 이런 의미는 없네요. 예. 자, 그러면은 가동률 간단하게 봤고 다음으로 예, 백팩, 예, 저희 특징 기믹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의 메인이죠. 가장 큰 특징인 백팩을 보겠습니다. 이름은 Assault Pack으로 원거리 저격 및 뭐 원거리 저격이랑 포격이 가능한 그런 백팩인데요. 중앙에다가 여기 안쪽에 있는 중앙 조인트에다가 G셀프의 등을 끼워주면은 간단하게 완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등을 쑥 집어넣어주면은 완성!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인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뭐 백팩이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뭐랄까 추가 아머 같은 느낌은 좀 없어요. 뭐 시드의 미티어라든가 아니면은 더블오 시리즈의 아니면 GN 암즈나 이런 같은 느낌은 없고 백팩이 그냥 커졌을 뿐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컬러링 자체가 화려해요. 예, 빨간색으로 아주 물들어 있기 때문에 컬러링 자체는 굉장히 화려하고요. 앞부분은 요 다양한 빔포들, 예, 다양한 빔포들이 아주 눈에 들어오죠. 그리고 뒤쪽으로는 대형 thruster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미사일 포드 뒤도 그렇고요, 본체 뒤도 그렇고 다 main thruster, 다 이게 다 thruster입니다.
내부에는 검은색 실을 이용을 해서 파츠 분할, 색 분할을 하고 있습니다. 검은색 실을 이용을 해서 좀 어색함이 좀 가셨죠. 예전 같았으면 이런 실도 없었을 텐데 최근 들어와서는 이런데 종종 눈에 띄게 실이 들어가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 어색하지가 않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백팩의 상단부에는 대형 빔사벨, 그리고 대형 빔 캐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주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인데요. 특히나 이 대형 빔사벨 같은 부분은 여기는 특히나 토끼귀 같은 이 이미지라서 이렇게 가동이 가능한데 토끼귀 같은 이미지라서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게 있다면요. 이렇게 뭐 볼관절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움직일 수 있고 다양하게 가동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여기 사이 보면은 사이에 틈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대형 빔사벨이라는 이름답지 못하게 빔 파츠는 없습니다. 예, 끼울 수 있는 자리가 있음에도 빔 파츠는 없다는 점에서 조금 아쉬움을 느꼈어요. 예, G셀프 소체의 빔사벨도 빔 파츠가 없었는데 이것도 좀 없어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예, 그리고 요 대형 빔 캐논, 저는 뭐 빔 주포, 전함급 주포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캐논이더라고요. 희한하게. 예, 빨간 색깔로, 완전히 빨간 색깔로 되어 있고요. 쭉 가보면은 내부에 좀 아쉬움이 남는 건 역시 가동이 없어요. 예, 상하 가동 같은 게 좀 안 돼서 그런 점만 빼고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밑에 손잡이를 이용해서 손잡이에다가 G셀프의 손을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이렇게 쓱, 손등이 빠졌어요. 처음 할 때는 손등이 빠지지 않고 그냥 끼울 수 있었는데 각도가 살짝 잘못됐나 봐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손에다가 쥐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작 재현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디 보자. 또 이제 중앙에 <clears throat> 여기 중앙 부분, 얘는 빔 라이플입니다. 빔 라이플. 얘 또한 뭐 그 화력 좋은 뭔 줄 알았는데 라이플이라는 이름 <laughs> 라이플이더라고요. 얘는 안쪽에 보시면은 잘 보시면 요 보이세요? 움직이는 거? 이게 연결 관절입니다. 연결된 관절. 그래서 다양하게 굉장히 자유도가 높아요. 요 안쪽에서만큼은 자유도가 상당히 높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뒤로도 꺾고 앞으로도 꺾고 좌로 꺾다가 우로 꺾고 막 이렇게 다양하게 가동을 시켜줄 수 있는 관절입니다. 그래서 뭐지? 웬일이지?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 손잡이, 가지고 손에다가 쥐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쪽 예, 양옆에 요 거대한 이 미사일 포드입니다. 미사일 포드. 그래가지고 안쪽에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이 사이에 볼관절로 되어 있어서, 예, 작게나마 이렇게 가동이 가능하다는 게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요것마저 안 됐으면 좀 심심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예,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바깥쪽 커버랑 그리고 하단부 커버, 바깥과 하단부 커버를 열어주면 이렇게 미사일들이 오픈됩니다. 앞쪽 그리고 옆쪽. 예, 옆에 있는 이 커버 자체가 상당히 퀄리티가 높아요. 예, 그냥 뺐다 꼽았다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쪽에 경첩을 이용을 해서 열었다 닫았다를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부에는 이렇게 미사일에 대한 이런 몰드들이 들어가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또 미사일 포드도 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뭐 무장 설명이 굉장히 길긴 했는데요. 전체적인 볼륨이 상당히 높아요. 상당히 커요. 그래서 지금 요것만 해도 한 30cm 이상 되는, 이 30cm쯤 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뭐랄까 대형 백팩인 만큼 역시 볼륨감 하나는 아주 따봉이다. 예, 그래서 전시하는 맛은 확실히 있습니다. 예, 두고 보는 맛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덕분에 전용 베이스가 추가가 되어 있어요. 전용 액션 베이스. 야, 예, 저희가 자주 보던 액션 베이스죠. 예, 근데 윗부분, 여기 윗부분이 바뀌어서 상당히 좀 다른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고요. 이거 아니더라도, 예, 이렇게 생긴 조그만한 조인트를 이용을 해서요. 액션 베이스 1에다가도 끼워줄 수 있습니다. 자, 요거가 이렇게 꼽혀서 액션 베이스 1이, 얍! 액션 베이스 1에, 아, 얘 근데 너무 높다. 여기까지 <laughs> 액션 베이스 1에 올리자니까 이건 너무 높은데? 아무튼 끼워보면, 자, 관절을 지탱을 해줄지. 야, 자, 끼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다양한 각도로, 예, 전시를 즐길 수가 있긴 하겠네요. 예, 뭐, 예, 좀 무게중심이 좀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 좀 흔들흔들거리는 게 불안하긴 하지만, 예, 이런 식으로도 즐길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네, 구입을 하셨다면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공식 포즈 따라잡기를 해볼 건데요. 아, 솔직히 말해서 액션 포즈랄 게 없습니다. 이 백팩에 달려있으면. 예, 너무 한정적이기 때문에, 예, 일단 매뉴얼에 나온 요 포즈를 좀 따라해 볼 거예요. 매뉴얼에 중앙에 보면 이렇게 좀 이제 좀 그나마 좀 역동적이게 보이는 포즈가 있는데 요걸 조금 따라해 볼까 합니다. 예, 각도가 아주 중요한 것 같죠? 자, 어디 보자. 일단은 좌우 잡은 건 맞고, 어우, 손등.
자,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볼까요? 팔 좀 벌리고 백팩 등이 빠져. 고정이 되게 좋아서 백팩 고정 조인트가 되게 좋아서 등이 <laughs> 허리가 빠져. 어? 허리 고정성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막 빠지네요. 뭐, 예, 뭐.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무릎 살짝 굽히면서 됐고, 미사일 포드 열어주고, 따라하기는 되게 쉽네요. 이제 각도 잡는 게 문제가 아닐까. 자, 반대쪽도 똑같이 미사일 포드 열어주고. 자, 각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이게 하단에서 위를 본단 말이죠. 자, 이렇게 보는데 이쯤인가? 이렇게 해서 이야, 이렇게인가? 되게 되게 애매모호한 각도네 이거. 이게 어떻게 각도를 잡아줘야 잘 잡았다고 소문이 날려나 이거? 이렇게? 이쪽 이쯤? 자, 이거 이렇게 하고. 자, 요쯤이 더 내려가야 돼? 자, 요쯤이네요. 요쯤이네요. 그나마 좀 비슷해 보이는 게 요쯤 각도인 것 같은데 맞나? 어우, 각도가 어떻게 된 게 <laughs> 어떻게 돼먹은 각도야 이거. 오케이, 됐습니다. 이렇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됐습니다. 액션 포즈 완성! 뭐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예, 각도만 잘 잡아주면 너무 쉬운 액션 포즈인데요. 예, 따라하기는 정말 쉽네요. 예. 자, 오늘은 HG G-셀프 어설트 팩을 리뷰해봤습니다. 예, 뭐랄까 소체보다 백팩의 재현도가 높다는 점에서 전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예, 보고 있으면은 뭐 파츠, 뭐 색분할이 부족하다는데 보고 있으면 어디가 분할이 안 된 건지 신경이 안 쓰일 때가 더 많아요, 오히려. 예, 그리고 애초에 안 된 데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예, 되게 한정적이어서 예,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 보는 맛도 있고요. 특히 미사일 기믹, 특히 커버 여는 그런 부분에서는 또 예, 아주 디테일해서 마음에 들었고요. 뭐 저는 강추를 한다 그러면은 기존의 건담 G셀프보다는 어설트 팩 쪽을 더 강추하고 싶습니다. 가격은 조금 더 비싸지만 그래도 전시하는 데 있어서는 이쪽이 더 훨씬 예, 멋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 채널 구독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새로운 영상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는 건담홀릭의 재룡이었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즐거운 프라생활 되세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